어, 야야야. 자전거 괜찮아? 자전거 괜찮냐고. 이 신발이 그래도 걸린다니까. 저 오르막까진 가지 말고 찍고 한번 와봐. <laughs> 야, 내 자전거. 내 자전거 살려. 어, 뭐야.
염지 쫄았어, 염지 쫄았어, 씨.
나 완전 쫄았지. 겁없는 염주인은 사진을 많이 찍습니다.
하늘이 저거 멋있게 나온다.
너무 무서운데? 흔들려. 아, 너무 무서워.
이제 영상 그만해도 돼? 그만 찍을게.
야, 그렇다고 이게 안 무너지냐?
그래서 최대한 바닥에 붙으면 좀 덜해. <laughs> 유황한가 모델 찾을 거야?
예.
출발하실게요. 나 이거 왜 여기 허벅지 종아리가
올려.
다리가 안다. 다리가 안다. 다리가 안다.
어?
안전벨트 풀면 안 돼? 다리가 안다. <laughs>
나만 <laughs> 나만 너 들어.
고객님께서는 탑승하러 올라가시기 바랍니다.
엄마 왜 모자?
도착.
오늘은 <laughs> 이걸로, 이걸 뭐라고 하죠?
캔버스.
캔버스로 그림을 각자 그려보도록 할 건데요. 자유 주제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타트! 이 그림의 제목은 어떻게 될까요?
가을의 옥천.
가을의 옥천.
과연 그녀의 작품은 무엇을 나타낼지.
흠, 기대해주세요.
네. 끝나셨나요?
네, 다 끝났어요. 땡. 끝.
색칠하실 거죠?
네.
작품 설명해주세요.
정의 품성.
감사합니다.
작품을 완성하셨습니까?
다 했어.
작품명이 뭐예요?
사랑.
사랑?
음,
사랑이란 두 마리의 돌고래?
음 이게 돌고래 아니라 잉어.
아, 잉어. <laughs>
음,
연민 작품 끝났습니다. 작품명은요?
다 계절이에요.
그걸 뭐라고 하더라?
사계절?
사계절 말고 뭐라고 하지? 그 다른 이름으로?
일 년.
벌써 일 년? <laughs>
지우개는 이거 어딨냐?
벌써 일 년입니다.